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오늘은 정말 상큼하게 왔죠? <laughs> 오늘은 에뛰드에서 역대급 콜라보를 했다고 해요. 바로 카카오 프렌즈와 함께한 이 춘식이와 라이언 콜라보입니다. 저는 지금 베이비 라이언을 데리고 왔는데요. 실제로도 라이언이 있어요, 집에. 근데 본집에 있어서 이 베이비 라이언이라도 데리고 왔어요, 여러분. 예! <laughs> 실제로 콜라보한 제품은 이렇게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팔레트 네 가지 컬러 구성으로 된 팔레트 두 가지와 그리고 정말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이렇게 픽싱 틴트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쿨톤 메이크업인 춘식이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이 네 가지 구성 다 정말 빠짐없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웜 쿨 분들이 내가 좋아하는 컬러감으로 픽하시면 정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귀여운 이 카카오 프렌즈 이 춘식이와 이 라이언 포기할 수 있나요? 진짜 완전 get해야지요. 그리고 이 틴트 아래에도 이 귀여운 아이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제가 왜 춘식이 메이크업을 했냐면 제가 쿨톤이기도 하지만 제 남자친구가 정말 <laughs> 너무 티엠아이인가요? 이 춘식이를 닮았어요. 진짜 정말 춘식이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약간 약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귀엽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춘식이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원래 에뛰드 하면 이 섀도우 팔레트도 유명하고 이 픽싱 틴트도 정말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이 대표적인 제품들을 어, 카카오 프렌즈와 콜라보를 했다고 하니 제가 발색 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춘식이가 그려져 있는 제가 오늘 사용한 플레이 컬러 아이즈 팔레트 공일 번 핑크 고구마 컬러입니다. 춘식이가 이 고구마가 소울 푸드거든요. 그 고구마에 맞추어서 더워 보이지 않는 라이트톤 핑크 계열로 팔레트가 구성이 되었어요. 첫 번째 컬러는 제가 베이스로 사용한 소프트 핑크 매트 컬러예요. 이게 베이스로 음영감과 컬러감을 주기 좋았어요. 두 번째는 샴페인 쉬머 컬러인데요. 약간 밝은 컬러로 애교살에 포인트를 주기 좋은 컬러입니다. 세 번째는 핑크톤의 글리터인데요. 두 번째 컬러보다 좀 더 샴페인 느낌, 좀 더 로즈빛이 감돌면서 눈두덩이와 애교살에 콕콕 사용하기 좋은 글리터입니다. 네 번째는 쿨 브라운 컬러인데요. 눈꼬리 음영을 주기에도 좋았고 쉐딩으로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플레이 컬러 아이즈 팔레트 오렌지 모히또 컬러입니다. 라이언 하면은 오렌지 컬러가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생기는 오렌지 코랄 계열로 구성이 되어 있는 팔레트인데요. 첫 번째는 프레쉬 코랄 매트 컬러인데요. 약간의 펄이 박혀있어서 생기를 넣어주기 좋은 컬러입니다. 두 번째는 스킨톤 누드 쉬머 컬러로 자연스럽게 애교살에 발라주기 좋은 컬러예요. 세 번째는 골드톤 글리터로 눈두덩이에 콕콕 포인트를 주기 좋은 입자가 있는 글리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웜 브라운 컬러로 눈꼬리 음영을 주거나 쉐딩에 사용하기 좋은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팔레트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픽싱 틴트도 컬러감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이 픽싱 틴트는 정말 말해 뭐해, 어, 제품력 하나는 끝내주는 제품이잖아요. 일단 첫 번째로 픽싱 틴트 핑크 고구마 컬러는 쨍한 핑크 컬러인데요. 기존의 스모키 체리와 컬러가 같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쿨톤 분들이 생기 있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픽싱 틴트 오렌지 모히또 컬러인데요. 프레쉬 코랄 컬러로 이번에 카카오 프렌즈 컬렉션에서만 나온 한정 컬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렌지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에만 만나보실 수 있는 컬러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 한 영상들을 또 담아봤으니까요. 또 같이 한번 보러 가보시죠. 첫 번째는 춘식이 쿨톤 메이크업입니다. 에뛰드 핑크 고구마 팔레트를 사용해줄게요. 핑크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넓게 넓게 깔아줄게요. 언더에도 같은 컬러로 음영을 줍니다. 이렇게 기본 컬러를 발라줬어요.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눈꼬리 쪽에 음영을 줄게요. 그다음에 샴페인 골드 컬러를 눈두덩이에 손으로 발라줍니다. 컬러감이 은은해서 이렇게 손으로 눈두덩이 중앙 위주로 콕콕 찍어주면 은은하게 예쁘더라고요. 짠! 저는 이 펄이 제일 은은하고 예뻤어요. 그다음에 같은 샴페인 컬러, 그다음에 같은 샴페인 컬러로 애교살에도 발라줍니다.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올라와요. 그다음에 밝은, 그다음에 밝은 펄을 사용해서 애교살 중앙에 포인트를 줄게요. 눈동자 바로 아래만 가볍게 지나가줍니다. 이렇게 하면 애교살이 좀 더 뽀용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다음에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 컬러로 애교살을 가볍게 지나가주고 삼각존에 음영을 줄게요. 에뛰드 쌩얼 라이너를 사용해서 라인을 그려줄게요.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는 라이너라서 가볍게 꼬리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깔끔하게 올려줄게요. 깔끔하고 뭉침 없이 자연스럽게 발라줍니다. 에뛰드 픽싱 틴트 핑크 고구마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가볍게 입술을 닦아내주고요. 이렇게 춘식이 메이크업 완성!
두 번째 메이크업은 라이언 웜톤 메이크업입니다. 짠! 여러분 메이크업 잘 보고 오셨나요? 어때요? 저한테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나요? 저는 춘식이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저의 <laughs> 이제 함께 해야 할 소울메이트와 너무 닮았기 때문에 저는 춘식이에게 <laughs> 한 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에뛰드 콜라보한 요 카카오 친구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